안식일에 결코 해서는 안 될 일을 지금 제자들이 범한 것이죠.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공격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? 그 옛날 다윗이 사울에게서 쫓겨다닐 때 배가 고파요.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그 놉 땅의 제사장인 아히멜렉에게 가서 좀 먹을 것을 좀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. 그런데 아히멜렉에게는 다른 먹을 게 없었어요. 단 뭘 갖고 있었냐면 진설병이라는 빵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을 이제 다윗에게 건네줍니다. 자, 그런데 다윗은 이 진설병을 먹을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먹어서는 안 돼요. 이것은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빵이었어요. 그런데 너무 불쌍하니까 아히멜렉이 이 진설병이라도 먹어 하면서 빵을 건네준 것이죠. 율법의 기준으로 봤을 때 다윗은 이 진설병을 먹으면 안 돼요. 한참 동안 먹지 못하고 쫄쫄 굶어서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는데 다윗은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도 이 진설병을 먹지 말았어야 했을까요? 왜 예수님께서는 다윗이 그 당시 경험했던 이 진설병 사건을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? 다윗이 비록 안식일을 범한 것은 아니지만 다른 율법을 범한 것이죠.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먹지 말아야 했을 그 진설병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행동에 대해서 악하다고 그렇게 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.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, 이 안식일을 비롯한 이 율법을 하나님이 왜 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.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. 그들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예비해 놓으신 그 축복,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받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이지, 그 율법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곤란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. 인간 제사장도 상황에 따라서는 긍휼을 베풀잖아요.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오죽하시겠냐라는 것이죠. 율법을 그렇게 자로 잰 듯이 모든 상황들을 똑같이 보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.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서는 안식일과 관련하여서 사건이 또 하나가 등장을 합니다. 한쪽 손 마른 사람, 즉 한 손을 쓸 수 없는 사람이 등장하죠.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가르치려고 할 때 이 사람을 보게 된 거예요. 그런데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그 회당에 들어간 그날이 안식일이었던 것이죠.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주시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저 불쌍한 사람의 손을 고쳐주실 수 있을까 없을까? 그것이 관심사가 아니었어요. 저 예수가 오늘이 안식일이라는 것을 뻔히 알고 있을 텐데 혹 저 안식일이라는 걸 무시하고 저 사람을 고치려고 시도할까?
이것이 그들의 관심사였다라는 것이죠. 아, 사실 오늘 등장하는 이 손 마른 사람, 이 사람의 이 병은 중한 병이죠. 위중한 병입니다. 하지만 위급한 병은 아니었어요. 안식일이 지나고 고쳐주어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질병이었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? 굳이 그 안식일에 치료해 주셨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예수님이 마치 안식일을 스스로 범하시는 것 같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. 예수님께서 당신이 안식일의 주인인 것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. 안식일을 누가 제정했습니까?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 선언은 자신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. 오늘 우리는 안식일과 관련해서 두 가지 사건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누가 정말 안식일을 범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? 어쩌면 예수님께서 삼 장 사 절에서 하신 그 말씀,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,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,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신 이 말씀 속에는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자들을 향한 주님의 경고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듯합니다. 너희들은 이 거룩한 안식일에 왜 악을 행하며 사람을 죽이려고 그렇게 안달이 나 있어? 그러고도 너희가 안식일을 지킨다 말할 수 있어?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. 자, 안식일을 범하면 얼마나 큰 벌을 받는지 제자들이 뻔히 알고 있어요. 그런데 너무나 배가 고프니까, 너무나 힘드니까 어쩔 수 없이 이들이 밀 이삭을 잘라서 비벼서 그것을 먹으려고 하는 이러한 애처로운 처지를 이 바리새인들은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. 손 마른 자는 늘 그렇게 불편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하루 정도, 이틀 정도 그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 바리새인들 눈에는 대수롭게 여겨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힘들고 고통하는 이들의 아픔은 외면한 채 거룩한 안식일을 올무삼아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안식일이 어떤 의미일까요? 안식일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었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과거 자기들의 애굽의 종으로 있을 때 자신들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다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다른 데 빼앗기지 말고 집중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행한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는 그러한 의도가 이 안식일에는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, 바리새인들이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무엇을 하는지를 감시하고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눈치껏 조심을 좀 해야 하는데 귀신 들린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지를 않나, 오늘처럼 손이 불편한 사람을 고쳐주시기도 하시고, 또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었던 삼십팔 년 된 그 병자를 고쳐주기도 하고, 이 모든 일들이 다 안식일에 벌어진 일들이에요. 그런데 여러분, 예수님께서 마지막 안식일을 어떻게 보내셨나요? 우리의 진짜 안식일을 완성하시기 위해 마지막 안식일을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숨을 거두실 때가 언제였습니까? 금요일 오후 세 시였어요. 그 시점으로부터 세 시간이 흐르면 유대인들의 안식일이 시작됩니다. 그 안식일 동안 예수님은 정말 바리새인들이 바라는 대로 아무 일도 안 하시면서 무덤 속에 누워 계셨습니다. 그리고 안식일 다음 날인 주일 새벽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안식일을 완성하셨습니다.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로 이제 이전에 있었던 그 안식일은 우리에게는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그런 날이 되어버린 것입니다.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자신들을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며 찬양했던 그 안식은 이제 마지막 안식일이 되었고, 영원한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완벽한 안식일, 완전한 안식일인 주님의 날, 주일이 우리에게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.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. 오늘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러므로 이 주일은 우리 예수님으로 인해 내가 살아날 뿐 아니라 또 내 이웃을 살리는 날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. 만일에 여러분들이 교회로 이렇게 오시는 가운데 누군가가 나의 도움이 정말 긴박하게 필요한 사람이 있다. 그러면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결단하고 행동하시면 돼요. 어쩌면 그 불쌍한 사람을 여러분이 모시고 병원으로 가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주일의 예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아직 예수를 모르는 우리의 이웃들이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매 주일 맞이하는 이 주일 예배는 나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필요한 자들이 또한 살아나야 하는 그런 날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초청해서 언제든지 우리는 주일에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일을 지킨다고 할 때 마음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해요. 그렇지만 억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날 위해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깊이 묵상하면서 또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 완전한 안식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